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카멜레온360 CD 슬롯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제가 기존에는 이 360 카멜레온360 거치대를 이제 송풍구에 사용하는 걸 사용했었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제가 좀 꽉 조이다 보니까 파손이 됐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새로 이제 똑같은 걸 주문하려고 하다가 이제 이번에는 좀 다른 디자인으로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D 슬롯으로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D 슬롯 개봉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지금 박스를 뜯고 있고요. 여기 거꾸로 되어 있었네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해당 제품 사용 설명서, 해당 제품은 CD 슬롯 안에 CD 슬롯을 이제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전에 있던 송풍구 디자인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색상만 바꿔서 이제 이번에 구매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똑같고, 이제 이 부분 끝에 부분만 이제 CD 슬롯 모양으로 바뀌게 되었죠. 그래서 이거는 송풍구 사용이고 이건 CD 슬롯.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앞뒤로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약간 고무 패드처럼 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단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일단 이게 놓고 이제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해서 고정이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일단 좀 풀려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넣고 꽂으시고 이걸 돌려서 이제 이 벌어지는 틈을 이용하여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여기다 이제 핸드폰을 꽂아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실사용 촬영해서 사용하는 실사용 영상은 제가 한 번 더 촬영해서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카멜레온360 개봉기를 마치겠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사용하던 송풍구도 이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번에 사용하는 CD 슬롯 카멜360도 이제 영상을 찍어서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